지난 구월 제대하고 내가 가장 신기했던 것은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무언가를 손에 들고 쳐다보고 있었던 것이다. 그것은 휴대용 영상기기였고 나중에서야 알게 된 것이지만 그 사람들은 일종의 얼리어댑터였다.
내 주위에서도 이들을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었다. 피엠피를 사용하는 후배와 피에스피를 사용하는 지인이 있었다.
The world is spinning too fast. I'm fine that Nike shoes to keep myself tethered to the days I tried to lose. My mama said.
앞선 세상에서 놀다. Fun Technology.
피엠피는 동영상을 재생하는 휴대용 기기이다. 최근에는 디엠비와 내비게이션을 탑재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다. 우리는 피엠피인사이드 닷컴이라는 피엠피 커뮤니티에 홍보된 피엠피 인사이드 존이라는 카페에 방문하였다. 방명록에 기계 평가를 쓰고 가는 사람들, 직접 기계를 만져보는 사람들이 있었다. 다양한 종류의 피엠피가 시연되고 있었고, 우리는 여기서 이곳을 기획한 장기덕 씨, 피엠피인사이드 닷컴의 기획팀장님의 연락처를 받을 수 있었다.
하시고 또 보통 얼마나 자주 사용하세요?
기계를 어디서 사용하냐고요?
예.
기계는 주로 뭐 이동할 때 지하철이나 아니면 뭐 버스, 저 그 출장을 많이 가거든요.
예.
그래서 출장 갈 때 뭐 이렇게 심심하잖아요. 잠만 잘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그때 많이 보고 그렇습니다. 또 뭐였죠?
얼마나 자주 사용하세요?
아, 얼마 자주? 하루에 한두 번 정도? 예. 주 용도는 뭐 동영상 같은 거 보는 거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영화 좋아하니까 영화를 주로 보고, 그다음에 저는 내비게이션이 있는 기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 좀 쓰고 그냥 그런 정도인데요.
그럼 만약에
그래서 이렇게 그런 거 안 볼 때는 그냥 주로 책 보거나 신문 보거나 뭐 이제 그러면서 또 시간을 때우고 아니면 자거나 뭐 그런.
그럼 주로 어디서 사용하세요?
주로 뭐 학교 다니거나 회사 다닐 때 왔다 갔다 할 때
그럼 얼마나 자주 사용하세요?
매일 쓰고 있는데요.
매일이요?
네. 어, 주로 다운받은 동영상 보거나요.
왜요?
아니면은 음악, 음, 두, 두 가지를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 이 기기를 가지고 계시지 않은데.
아, 아무래도 이따가 없으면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좀 마음이 안 좋기도 하고, 왜 놔두고 왔을까 막 후회하고 막 그렇죠.
우리는 얼리어댑터 커뮤니티인 피엔피인사이드 닷컴의 운영자들을 만나 이야기를 해볼 수 있었다. 그리고 우리는 이들의 오프라인 모임에 참여해도 괜찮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일단 그 첨단 기기 자체는 볼 수 있는 공간 자체가 굉장히 적어요. 이게 사실은 아직 얼리어댑터 시장이고 매스 타겟은 아니라고. 그래서 얼리어댑터 시장에서 그런 그 선도하는 그 소비층 분들이 기계를 볼 수 있는 공간을 좀 마련해야겠다. 카페에 들리셔서 첨단 기기를 구경하실 수 있고 이제 그런 것들 좀 좋은 취지로 가자. 그 이런 것도 있어요. 아무런 지식이 없는 분들도 거기서 이제 뭐 커피 마시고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주변에 이런 디지털 디바이스가 자연스럽게 접근할 수 있다는 환경 자체가 또 중요한 거니까. 그러니까 제조사도 이게 풀어야 될 숙제가 소비층은 그런 기기를 구경할 수 있는 공간이 없고 제조사는 그런 기기를 홍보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예.
그래서 저희 쪽에서 그런 창구를 만들어서 제조사에는 너의 기계를 제품 런칭하기 전에 소비층에게 홍보를 해라.
음.
그리고 고객들은 이제 그 보고 싶은 기계를 와서 봐라. 그렇게 이제 취지가 만들어진 거죠. 일단은 최근에는 대기업 같은 경우도 prosumer 마케팅 굉장히 집중하고 계세요. 이제 마케팅 자체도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많이 이제 전이되는 시점이고, 그리고 그 시장을 트렌드를 선도하는 것들, 이 디지털 디바이스는 prosumer들이 좀 강력한 입세, 입김이 있으니까 그런 마케팅 중점적으로 펼치고 계시죠. 지금 일단 복합기기 중에서 첨단 디바이스, 그러니까 신기술 도입된 제품들을 많이 선호하시죠, 아무래도 시장 자체가.
예.
그리고 아까 그 어, 고가 제품 자체도 가격에 대해서 신경 쓰시는 것보다는 자신이 원하는 기능 탑재되어 있는 것들이면은 그냥 주저없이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피엔피 인사이드 닷컴은 그 피엔피, 그러니까 포터블 내비게이, 아, 포터블 멀티미디어 플레이어에 대한 그런 정보의 수집 창구 역할을 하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커뮤니티 회원 수는 한 이십만 분 정도 되시고, 일 방문자 수는 이십에서 사십만 명, 주요 하는 서비스는 리뷰, 그리고 저희 뉴스, 그리고 이제 컨텐츠에 대한 그런 공급 자체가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타적으로 그 업체들, 제조사들한테 하는 것들은 소비층과 이제 제조사의 접점 정도 되는 부분에서 이제 각종 프로모션, 마케팅 그런 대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기획 동기라고 말씀하시면은 그 이런 최첨단 멀티미디어 기기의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곳이 굉장히 국한돼 있었어요. 네, 대표님께서 이제 이런 정보 수집할 수 있는 창고를 마련하고 싶다. 좀 전문화된 그런 것들을 좀 해보자. 그래서 원래 기존에 이런 활동을 했던 분들을 다 이렇게 스카웃을 해서 일단은 그 소비층에 대한 그런 트렌드를 끌어가는 것들도 있지만은 이제 제조사들이 본다면은 그런 트렌드의 흐름을 알 수 있는 전문가 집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뭘 한국 시장에서 어떻게 런칭하면 되는가 이런 것들은 뭐 이제 저희 쪽에 와서 자문을 굉장히 많이 구하시고, 소비층이 이제 그 말하고 싶은 그런 것들을 수집해서 이제 제조사 측에 전달할 수 있는 창고 역할을 하고, 제조사는 저희가 그 갖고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데이터 screening이라든지 데이터 마이닝해서 활용할 수 있고, 그러니까 서로 소비층과 업체 간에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집단이에요.
음.
저희 접점에 있어요. 이천육 년에 이제 피엔피에 대한 그런 단어가 많이 전파되고, 그다음에 이제 그 폭발적으로 수요 늘어나면서 저희 쪽에서도 이제 회원 증가율도 동시에 높아지고, 최근에 내비게이션이나 유엠피씨 유저들 분들도 이제 굉장히 많이 오고 계신 그런 상황이에요. 일단은 피엔피로 출발을 했지만은 이제 궁극적으로 가고자 하는 건 아이티 포털의 지금 중심에 있는 그런 커뮤니티로 남고 싶고, 그리고 이제 일단은 표면적으로 커뮤니티 지향성이면서 그다음에 제조사나 이제 유통사, 대행사 뭐 이런 것들도 도움 줄 수 있는 것들 저희가 마련하고 싶은 생각이죠. Convergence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divergence와 convergence에 대해서 많은 대기업들도 갈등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단순하고 심플한 제품을 출시를 할 것이냐, 아니면 첨단 그 portable 기기에 이제 convergence화를 뭐 지향을 할 것이냐, 그런 거에 따른 괴리감 같은 것도 있고 그래요.
어,
그래서 저번 달에 이제 코엑스몰에서 이제 뭐 그 산업기술 인터넷 방송국에서 열린 세미나도 그 주제를 갖고 뭐 진행을 했던 적이 있었죠.
어,
멀티미디어 기기의 중심이 되고 싶은 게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음,
예, 그러니까 멀티미디어라는 게 뭐 다양하잖아요.
뭘로, 뭘로 어떻게 뭘 어떻게 어? 크게 보는 거야?
멀티미디어라는 게 뭐 멀티미디어를 음악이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영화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다양한 기능.
뭐 이, 이, 이만한 걸 어떻게 착용하는 거야?
그게 멀티미디어니까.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영상이 나오는 거야?
그렇죠.
왜?
어차피 핸드폰은 핸드폰대로 한 손에 쥐고 있고 한 손에 뭔가를 쥐고 있겠죠.
아, 이거.
아.
그 기계가 되는 거죠. 핸드폰은 전화 전화 없으면 안 되니까. 그건 이때 한 손에 뭐가 있느냐. 그럼 이제 이런 기계가 생기겠죠. 지금은 노트북.
이 정보는 피엔피인사이드 닷컴의 한 포럼 티 사십삼이라는 피엔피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정보였다. 우리는 여기서 많은 얼리어댑터를 만났고 이야기를 해볼 수 있었다.
포럼지기로 하고 있는 기업회계 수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답변팀으로 활동하고 있는 스토콜드라고 하고요. 본명은 임대현이고 <laughs> 어, 신사상 포럼도 좀 잡담도 좀 많이 올려주시고요. 좀 많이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답변팀을 맡고 있고, 그리고 닉네임은 프로미츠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고삼이라서 많이 활동을 못했지만 앞으로 어, 강좌나 프로그램들을 많이 포팅하고 그럴 테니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많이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리모컨 아니죠. 지면 지면 원래 상품 없었는데 <laughs> 지면 아머 케이스 드리겠습니다. 예. 네? 아, 액정보지 좀 이따 나가실 때 다, 다 드리려고 액정보지.
나 준비 안 했는데! 나 준비 안 하고 있는데 하는 게 어딨어, 뭐야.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혼자 하라는 게 어딨어.
오늘 유난히 헝클어진 머리 너무나 마음에 안 들어. 소개로 만난 새침한 그 아이 그거야 약속했는데 그녀가 직접 써준 전화번호 나긋한 그림처럼 들뜨는 마음 진정시킬수록 배고픈 웃음만 나네. 오늘은 왠지.
인터넷 돌아다니면서 portable media player라는 걸 접하게 됐었고, 그러면서 이제 여러 회사 제품을 살펴보다가 그걸 쓰는 친구를 하나 만났어요. 학교 후배인데 후배가 그 전 모델을 사용을 했었는데 어, 나름대로 살려고 한다 하니까는 괜찮다고 추천을 해줘서.
주로 어떤 용도로 쓰고 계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영화나 엠피쓰리나 뭐 이런 쪽으로는 보통 들고 다닐 땐 그걸 많이 쓰고요. 그다음에 차나 뭐 이런 거 탈 때는 내비게이션으로도 쓰고, 요새 들어서 뭐 피엠피 안에다 게임을 넣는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해보고, 그리고 전자사전 기능도 있다 그래서 그것도 프로그래밍을 돌려가지고 사용도 해보고 조금씩 조금씩 더 많이 늘려가고는 있는데, 그러니까 잠자는 시간 빼고요, 화장실 가는 시간 빼면 전부 다 같이 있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아,
어떻게 보면 리모컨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모든 게 다 이루어질 수 있는 리모컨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원격 조종기 해가지고 피엠피나 뭐 소형 컴퓨터를 이용해서 어 자기가 어디에서 뭐 일을 봐야 되는데 지금 시간적인 여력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런 식으로도 가능할 것 같고.
음, 그렇다면은 <clears throat> 어, 피엔피가 그 ubiquitous life의 그 주축이 될 수도 있다 음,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예, 그 일부, 예, 그렇죠.
어, 환상적인 이야기네요. <laughs>
그렇게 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피엔피란 자체가요, 영화도 볼 수 있고 이제 끌리는 게 많으니까 그럴 수, 아, 동영상만, 동영상 강의만 볼 수 있는 기기가 아니기 때문에요.
이제 처음 나왔고 그때 당시 이제 제가 얼리 어답터성이 강했고 이제 초기에 딱 기기가 보이면 그게 뜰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사는 편이라서.
제가 컴퓨터 관련 쪽은 되게 좋아해갖고 모든 최신 기기를 만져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밖에 나갈 때는 피엔피가, 피엔피를 항상 손에, 손에 들고 다니게 됩니다. 특히
어, 왜냐면 전 처음으로 피엔피를 사보는 건데 영화를 보고 싶었는데.
한 살이지.
이러한 만남으로 인해 우리 역시 얼리어댑터가 되어가고 있다.
The world is spinning too fast. I'm fine that Nike shoes to keep myself tethered to the days I tried to lose. My mama said to slow down, you must make your own shoes.